없으면 됐어.
너보다 내가 더 커.
넌 백육십, 난
우리끼리 끼리 끼리.
딱 일 센티미터.
모노 소리 일단 휘니만 알아 얘기. 오케이? 베프지만 키 앞에선 장사 없지 small 휘인 어줍잖니 일 센티미터 가지고 니들 이러기? 우리 쿨하게 좀 가자. 나만 헬싱키.
너와 나의 차이 일 센티미터.
언닌 두상이 좀 커.
그냥 받아들여 난쟁.
그래 받아들여.
달라질 건 없어 인생.
뭐라카노.
Do you know what I'm saying?
아이고 우리 언니가 어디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을까요? 이봐요 올라오려면 멀어네 여기 높은 곳까지. 거기 아래 공기는 어때? 많이 탁하지? 난 거기 뭐가 입장 불가.
그만 그만해 그만 그만해. 이럴 시간 있음 다른 거나 고민해.
어 우리 휘니 손이 안 닿니? 내가 꺼내줄게 언니가 이 구역의 장신.
너보다 내가 더 커.
넌 백육십, 난
우리끼리 끼리 끼리.
딱 일 센티미터 차이. 에요 반올림에 더 작아요. 나보다 더 깔창을 깔아봐요. 소용없나요? 힐을 신어도 티가 나고 운동화를 신어도 티가 나. 키 순서가 도레미파 일 점 팔.
너와 나의 차이 일 센티미터. 누가 봐도 이건 쌤쌤.
둘 다 두상이 좀 커.
여긴 우물 안의 전쟁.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Yeah, yeah. 거기 몬스타 아주 그냥 물 만나셨어. 어허, 인정해. 여유 넘치는 게 장신인 척 난리, 우월한 척 난리, 재옥만인 척 난리. 그래봤자 도토리. 맷돌 손잡이가 빠졌어. 맷돌 손잡이가 빠졌어. 지나가는 저태오가 웃어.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너보다 내가 더 커.
넌 백육십, 난
우리끼리 끼리 끼리.
딱 일 센티미터 차이.
여기 나보다 큰 사람 있어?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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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커. 잘 들어 난쟁이들아. 내가 이 바닥에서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내가 더 커. 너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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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커.
삼월의 첫 월요일 밤 아홉 시 studio 문나잇 영업을 시작합니다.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어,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 아름다운 음악 같은 우리의 사랑의 이야기들은 흐르는 비처럼 너무 아프기 때문이죠. 그렇게 아픈 비가
네, 안녕하세요. studio 문나잇의 문대표 마마무 문별입니다. 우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laughs> 네, 오늘 첫 곡은 비처럼 음악처럼 백현 씨가 부른 버전으로 들려드렸습니다. 또 비가 오잖아요. 또 삼월의 첫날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오늘, 오늘이 그날입니다.
음흠.
또 삼일절이기도 하고, 또 눈이 온 곳도 있다고 하던데 서울은 또 하루 종일 비가 또 내렸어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이제 눈을 떴을 때 아침인지 모를 정도로 좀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게 내가 잠을 깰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은 또 오늘 어땠는지, 또 비를 좋아하는 편이신지. 저는 비를 정말 싫어하는 파예요. 조금 뭔가 비 오면 조금 다크해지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냥 기분, 기분이. 근데 오늘은 그래도 이렇게 조금 뜻깊은 날이니까 그래도 좋게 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회원님들이 주말에 또 어떻게 보내셨는지, 그리고 또 오늘이 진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일절 국경일이라 또 빨간 날이잖아요. 하루 종일 또 어떤 것들을 하셨는지 이제 체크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온님께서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있다가 비가 내리고 하는 소리에 벌떡 일어났다고 합니다. 저도 준비하다가 이게 대본을 보긴 했는데 이제 빨리 시작하니까 갑자기 노래가 있었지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어, 사진을 되게 앞에서 열심히 또 찍어주시는데 <laughs> 감사해요. 자, 윤규님께서 열한 시에 일어나서 아침으로 치킨 먹고 점심으로 라면에 만두 먹고 저녁으로 피자를 먹었어요. 잠깐만, 치킨, 라면, 피자. 안 됩니다. 윤규님 안, 안 돼요. 건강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오늘 하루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면 큰일 납니다. 자, 그리고 리얼군님께서 어제 세차했는데 비 와서 하루 종일 시무룩했어요. 와! 정말 세차했는데 비 오면 약간 뭐지? 진짜 나에게 이게 뭐 하는 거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김포윤님께서 오늘 생일이라 아이스크림 케이크 먹고 놀았어요 라고 하시네요. 아, 딱 케이크는 또 그리고 또 아이스크림 케이크죠. 맛있습니다. 자, 또로롱님, 오빠 알바비 나왔다고 해서 뭐 먹을지 메뉴판 보고 있어요. 어우, 제일 좋은 어, 저 솔라 씨, 무슨, 아, 솔라 씨란다. <laughs> 아, 좀 가만히 계셔주시겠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자, 몽골 메뉴판 보고 있다고. 제, 아, 조용히 하세요.
짜증나.
<laughs> 메뉴판 보고 있다고 하는데, 아, 제일 좋은 거죠. 자, 오구삼오 님, 비 오는 날에 삼겹살 먹어야죠. 마트에서 고기 사, 사다 구웠다고 합니다. 어, 좀 침소리 하세요. 침소리 여기 들어왔거든요. <laughs> 자, 마마무 영원하자님, 내일 개학이라 개학 준비했어요. 아, 맞아요. 개학이죠. 이제 삼월 이일 개학입니다. 이제 그래도 새로운 또 친구들도 보고 시작이니까 설렘은 있겠죠. 설렘은 있는데 또 걱정도 많을 시기인 것 같은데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자, 공육공님, 내일 개학 임요. 아, 임료를 요즘 많이 쓰나 봐요. 개학 임요.
어.
아, 조용히 하세요. <laughs> 대답, 대답하라고 한 거 아니에요? 많이 쓰시나 봐요. 오, 임요. 오케이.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오늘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자, 오늘 지난주에 전화로 급 예약하신 마마무 솔라님이 약속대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벌써 앞에 와 계신데 이제 같이 차를 타고 왔는데 <laughs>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진짜 말은 쉽게 하면 안 된다. <laughs> 왜냐면 되게 늦은 시간이에요. 오늘 그래도 저희 마마무가 좀 쉬었기 때문에 집에서 이것 때문에 그래도 스케줄을 솔라 언니도 하러 나온 날이라 참 그 얘기를 하면서 저도 엄청 웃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참 잘해야 된다 <laughs> 라는 얘기를 나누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약속대로 그래도 와주셨기 때문에 또 많은 걸 또 하고 가야 돼요. 또 앞에 맡겨둔 케이크도 찾아가야 하고, 또 오늘 방송을 미리 한 줄로 정리를 해보면 안 놀고 뭐하니? 입니다. 뭔가 잔뜩 한다는 뜻이겠죠. 하나만 알려드리면 바이브 노래방을 오픈합니다. 뭐 햄뱅걸스에서도 안 했던 거고 문나잇에도 처음인데, 노래방이라는 게 뭐 흥이 나야, 흥이 나야 또 마이크를 또 잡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내 기준, 사연 있는 노래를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왜 듣고 싶은지, 어떤 사연이 있는지 구구절절 막, 막, 막 보태고 보태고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연을 보내주시면 된대요. 저랑 이제 솔라 언니가 혹한다 하면 또 마이크를 딱 켜두고 노래도 부를 수 있는 거. 그래서 많은 사연을 보내주셔야 돼요. 저희가 금방 그렇게 땡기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어, 어, 않는 스타일인데, 자, 어디로 보내주시면 되냐면 문자번호 샵 칠일일칠 번, 정보 이용료는 한 통에 백 원이고요. 말머리 문나잇 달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아, 틀어놓고 <laughs> 오늘 또 게스트 분과 얘기를 조금씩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아, 오구이사님께서 앞에서 뭐예요? 뭐가 자꾸 번쩍인데요. 아, <laughs> 계속 카메라를 저, 그거 오늘 게시한 필름인데 <laughs> 다 쓰고 갈 것 같기도 합니다. 원래 하나 게시를 하면 일주일을 쓰고 다, 조, 아니, 아니, 조용히 하세요.
아. 아, 아니, 말이 너무 많아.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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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laughs> 아, 서두가 너무 길어. <laughs>
아, 계속 이래요.
아.
여튼 빨리 그러면 노래를 듣고 이분을 모셔보도록 할 텐데 노래는 마마무의 음오아이 듣고 오겠습니다.
Oh yes, 음, oh, ah, yes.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s, 음, oh, ah, yeah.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내 앞을 지나가서 눈빛이 마주쳐서 스타일이 좋아, 느낌이 좋아. 다를 게 없는 오늘 너 때문에 달아오른 오늘이 좋아. 음, oh, ah, yeah.
첫 번째 플랜 감탄사 그동안 내 찾아 헤맨 남자 음 O I S 많은 옷처럼 잘 어울리는 너야.
부드럽게 이런 말했던 것 같아.
음 두 번째 플랜 먼저 당기기 oh oh 동공 떨리는 초침 standby Q I 시간 되면 차 한잔 할래요 yes 이런 건 어떤 것 같아?
Oh yes, 음, oh, ah, yes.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s, 음, oh, ah, yeah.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본능을 따르겠어. 날 감추지 않겠어. 오늘 달라 먼저 다가가. 걸음은 도도하게 말투는 애교 있게 날 보는 눈빛 음, oh, ah, yeah. Really? 시간 좀 되나요? 나 좀 도와줘요. 그쪽 때문에 어감이 제 멋대로예요. 그쪽 예고 없이 날린 미소에 어. 콜린 파스타 울고 갈 당신의 문화 oh.
여자라 해도 믿을 만한 피부 ah yeah 넌 존재 자체가 감탄사절로 나네 음 oh ah yeah 달아오르네.
나도 모르게 Oh yes, 음, oh, ah, yes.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s, 음, oh, ah, yeah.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목소리도 눈웃음도 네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지금 널 보면 난 oh yeah.
둘이서 oh yeah.
Oh yeah. 뜨거워지는 이 분위기, 너와 나의 거리.
우리 사이로 한 여자가 걸어왔대 마침.
그게 여자친구인 건지 아님 친구인 건지. 다가와.
언니, 이 여자 누구예요? 여자였어?
Oh my god. Oh yeah. M O I S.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s. M O I S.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목소리도 눈웃음도
Wow, 너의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s.